발빠르게 아이티 하드웨어 소식을 전하는 퀘존 뉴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볼타고요. 반박시 여러 번 말이 맞습니다. 네, 오늘의 헤드라인 RADEON RX 칠천구백 XTX 성능 공개. 바로 어제였죠. 차세대 RADEON RX 칠천구백 XTX의 성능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미 결론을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실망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실망이었어요. 이번 라데온에 대한 기대가 사실 유난히 커서 그런지 그 실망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경쟁사의 RTX 사공팔공 이 컷칩의 이백오십육 비트를 천백구십구 달러에 팔공이란 이름으로 당당하게 팔아먹고 있거든요. 그 녹색 진영에 진짜 핵폭탄 한 방 떨어지는 건가 싶었는데 하, 이 망원동 앰뷸런스에 탑승한 건 또 라데온이었습니다. 자, 일단 게임 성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십오 종 게임의 포케이 성능 벤치마크고요. 타깃으로 내걸었던 사공팔공이랑 단두대 매치 맞고라 한번 떠본 건데 결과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일단 칠천구백 XTX의 성능이 유독 잘 나온 타이틀, 그러니까 이 십 퍼센트 이상의 편차가 확보된 세 개 타이틀을 유심히 보면 이게 답이 나와요. 일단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이건 진짜 뭐 전세대 대비 성능이 많이 올랐어요. 솔직히 얘는 그 친암당 게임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마케팅 비용 떡칠된 콜 오브 듀티 같은 타이틀이나 원래 친암당 게임이었던 바이오하자드 제외하죠. 그러면은 사실 이겼다고 절대 볼 수가 없고요. 아무리 좋게 말해도 애매하게 비볐다가 전부입니다. 우리가 기대했던 그림은요, 구백구십구 달러로 일일구구 뚝배기 깨는 거였는데 이대로면 그냥 가격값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게 된 거예요. 더군다나 이 이백 달러 간극 차이에 성능 외적인 부분들도 있죠. 어, 자, 이게 저희가 측정했던 그래픽카드의 단독 소비 전력인데 아, RADEON 존나게 많이 처먹습니다. 이건 상대적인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사공팔공 지금 피크로 놓고 봐도 이 삼백삼십 와트 안 넘고 있거든요. 근데 칠천구백 XTX 얘는 삼백팔십사 와트예요. 백 번 양보해서 두 카드의 게임 성능이 동급이라고 쳐줘도 사공팔공보다 이 전기를 십칠 퍼센트나 더 처먹는다는 겁니다. 전성비 좋아졌다고 AMD가 이빨을 그렇게 털어댔는데 자사 전세대 대비해서 좋아진 건 맞지만 시장 경쟁 측면에서는 뭐 처참한 거예요. 그리고 소비 전력이 높으면 어떻게 되죠? 당연하게도 발열이 증가합니다. 지금 보시는 표만 보면 뭐 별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고, 육천구백 엑스티에 비하면 뭐 온도 개 좋아졌는데 뭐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텐데, 여러분, 이거는요, 라데온의 기본 알피엠이, 그러니까 쿨링 팬이 더 빡세게 돌아서 그냥 시끄러워서예요.
아이, 저 볼타님, 그래도 이거 후원사 신제품인데.
민수야, 시끄러워.
네?
결국 소음이 더 큽니다. 그리고 여러분 당연하게도요, 이 데시벨은 뭐 게임 프레임 삼, 사 이런 차이가 아니에요. 지금 사공팔공이 사십이 점 육 데시벨이고요, 칠천구백 엑스티엑스가 사십육 점 칠 데시벨이죠. 결국 사 데시벨가량 차이가 난다는 건데 이게 십 퍼센트 정도의 소음 차이라는 게 아닙니다. 데시벨은요, 이 백 데시벨이랑 백삼 데시벨이 거의 두 배 수준으로 소음 차이가 나타나거든요. 물론 저희가 측정한 수치는 정확하게 데시벨이 아니라 데시벨 A, 디비에이고요. 이 등첨감 곡선의 보정치, 사람이 듣는 기준의 보정치가 적용이 돼서 표기된 거라 뭐 라데온이 정확하게 두 배 이상 훨씬 더 시끄럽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 이거 충분히 체감이 가능한 수준의 아주 큰 소음 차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참 말이 많았던 레이트레이싱, 개인적으로 저는 어, 이거는 칭찬을 해야 된다고 봐요. 좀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여러분, 이 라데온은요 광선 추적 후발주자예요. 더군다나 지포스는 RTX 이십 때부터 꾸준히 이걸 연마하고 있는 애들입니다. 당연하게도 라데온이 첫 술에 배부를 수도 없고요. 경쟁사 이 바지가락이만 잡아줘도 큰 성공인 셈인데 적어도 이번 세대에서는 삼공구공 제꼈고요. 삼공구공 Ti랑 어떻게 한번 비벼볼 수 있는 그런 각이라도 만들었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큼은 정말 칭찬을 해줘야 됩니다. 앞으로 시장에 이 레이트레이싱은요 분명히 그 영향력이 더 커질 거고요. 게이머들 의존도 역시 점점 비대해질 수밖에 없어요. 결과적으로 그런 차원에서 라데온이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점, 그 시장의 니즈도 고려하고 있다라는 게 이게 박수 쳐줘야 된다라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자, 이번 RADEON 정말 긍정적으로 본다면요, 사공팔공 말고도 고려해볼 만한 하이엔드 카드, 그것도 이백 달러 더 저렴한 카드가 생겼다 정도로 볼 수 있고요. 부정적으로 본다면은 솔직히 망했. 이게 진짜 처참한 상황인 게요, 경쟁사는요 최상위 커칩도 아니에요. 그냥 커칩입니다. 그것도 그걸 이백오십육 비트로 천백구십구 달러에 팔아먹고 있는데 AMD는 풀칩에 인피니티 캐시에 삼팔사 비트에 다 때려박아서 구백구십구 달러를 만들어냈는데도 지금 이 모양 이 꼴인 겁니다. 저는 RTX 오십이 너무 걱정되고요. 이대로면 사공팔공 Ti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제품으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더군다나 제가 제일 화가 나는 건 언젠가 나오게 될 그 루머의 제품 있죠. 백구십이 비트의 사공칠공 Ti가 지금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생각되는 그 칠천구백 XT 때문에 잘 팔릴 수도 있겠구나라는 겁니다. 아, 아무래도 제 기대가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이번엔 진짜 다를지도 모른다, 기강 잡는다는 개뿔. 결국 또 암또속이었습니다.
볼타님, 근데 어차피 사공구공 쓰셔서 RADEON 별 신경 안 쓰시잖아요.
민수야, 내가, 내가 신경 쓰는 건 딱 하나야. 어? 라데온이 삽질하잖아? 그럼 지포스가 개같이 비싸지거나 더 거지같이 나온다니까?